기가 튼튼하게 막아줘야 그 길을 오래도록 유지를 할 수가 있어. 내 혼자 감당하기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오래 가지를 못해. 산 사람은 이제 양이고 집은 음이 돼야 되는데, 옛부터 잘 사는 주택을 보면은 앞은 좁아 보이는데 안에 들어가면은 아주 넓게 잘 조성이 돼 있는데, 그걸 풍수지리학적으로 말하면은 전착 후간이라, 앞전자 좁을 착자, 앞은 좁아야 되고 후간 안에 들어가서는 넓어야 잘 산다라고 이제 돼 있어. 앞이 좁은 거는 대문을 열면은 좋은 천지 운기가 그 안으로 들어간다는 그런 의미인데, 그 안에 들어와 있는 좋은 운기가 그 넓은 공간에서 꽉 차가지고 그 좁은 공간으로 나가지 말라고 해가지고 앞을 좁게 하고 안은 넓게 해야 된다, 그런 의미인데, 그래 안에 들어간 것이 그게가 천지 운기라. 그 좋은 운기가 사는 사람들에게 생기를 줘가지고 그래서 건강하고 수명장수하고 또 건강해서 하는 사업도 잘 되고 부자가 돼가지고 부귀 영화를 누린다 하는 그런 의미에서 그 주택이 그렇게 중요해. 지금도 보면은 잘 사는 주택에 가보면은 앞에서 보기보다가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아주 넓고 아주 잘 해서 잘 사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데 요새 일부 보면은 집은 잘 짓고 또 터도 아주 넓은데 여러 가지 조경도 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담장이 없어. 그 옛날부터 울도담도 없는 집이라 했는데, 그거는 망해서 나가는 사람이 집이지 그거는 사는 사람이 집이 아니라고 했는데, 아무리 집을 좋은 자재를 들여서 잘 지었다 하더라도 담장이 없으니까 대문이 없거든. 대문이 없으면은 우리가 항상 그 이제 입춘대길 개문 만복내라 했거든. 그 해에 운이 바로 대문을 열면은 만복이 들어온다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 집에는 그 좋은 천지 운기가 그냥 다 상기돼 가지고 흩어져 가지고 사는 사람에게 좋은 길을 줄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는 잘못된 거야.
집에서 앞을 내다보면은 앞이 건하게 확 튀어야 돼. 그래야만이 그 보이는 모든 그 운기들이 전부 내 거가 되고 또 내 마음이 넓게 확 열려가지고 또 새로운 좋은 이 구상이 돼가지고 여러 가지 지혜가 나와서 성공하는 그에 그것도 원천이 돼. 앞이 만약에 장애물이 있어가지고 높은 건물이나 그런 게 있다면은 내가 받을 운기를 차단해 보기 때문에 앞이 막히면은 자손들이 출세를 못한다 그래서 남인데 눌리가지고 그걸 이제 피했고, 또 이제 사업하는 사람은 발전을 해야 되는데 내가 발전하려고 하면은 자꾸 앞을 막아가지고 사업이 망하게 돼. 그러니까 그 앞이 그렇게 좋은 역할을 하고, 또 이제 분명히 집 뒤는 배산이 돼야 되는데 뒤가 튼튼하게 막아줘야 그 길을 오래도록 유지를 할 수가 있어. 그 뒤에 받쳐주지 않으면은 기가 내 혼자 감당하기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오래 가지를 못해. 그러기 때문에 이제 배산 임수, 뒤에는 산이 받쳐주고 앞에는 물이 잘 감싸줘야만이 부귀 영화를 누린다라고 해서 좋은 양택이라 하는데, 그 양택이라 하는 거는 산 사람은 이제 양이고 음양의 조화에 의해서 집은 음이 돼야 되는데 음이 뭐냐? 우리 산의 경사도로 말하면 삼부능선 이하 일대에 그걸 가지고 음으로 치기 때문에 삼부능선 이하의 평지에 집을 지어야만이 좋은 양택이 돼 가지고 부자가 될 수가 있고 또 잘 살 수가 있는 좋은 그 명당 주택이 되고, 그런데 요사이 보면은 공기 좋고 경치 좋은 데 가면서 저 산 높은 데에 돌출된 그런 능선에다가 주택을 지어가지고 산다 하는데 그런 주택이 요사이 많이 지어. 뒤도 받쳐주지도 하고 또 밑은 아주 높은 그 이제 절벽으로서 깎여 가지고 기가 전부 다 알로 참 흩어져 버리고 또 뒤는 뒤대로 풍이 쳐가지고 이 천기를 받지를 못하고 가난한 집을 가지고 비교하는 말인데 팔풍이 친다. 그 집을 막아주는 울타리가 없는 집이 돼가지고 좋은 기가 사람에게 미치지 못하고 다 팔방으로 흩어져 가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높은 데 이제 집을 지으면 안 돼.
외국 같은 경우에도 홍콩은 풍수지리를 이용해서 주택도 짓고 또 인테리어도 하는데, 그것도 보면은 이제 아주 경치 좋고 높은데 아주 재벌들이 집을 지어가지고 잘 사는 분도 있어. 그런데 우리나라는 선구조 에너지 저래 가지고 땅에도 기가 흐르는 맥이 있어 가지고 그 배산 임수가 잘 된 데는 그 기가 연결이 돼 가지고 산천정기와 땅의 기를 받아 가지고 대성을 하고 빨리 출세하고 이제 성공하는데, 다른 나라에 비교하면은 재벌들이 잘 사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높은 곳에 가서 집을 지은 걸 보면은 뒤에 산들이 잘 받쳐줘. 받쳐주고 잘 멈춰가지고, 그거는 우리나라와 달라가지고 땅 밑에는 기가 연결된 곳이 없어. 왜냐하면 기가 산기가 되기 때문에 전부 흩어져 기가 이제 흐르다가 뒤에 큰 산이 잘 막아주고 앞이 돌출돼 가지고 딱 뭉쳐져 있는 곳은 그것도 기가 뭉쳐 있어. 그렇기 때문에 외국에도 재벌들이 이제 높은 곳에 집 지어 가지고 잘 사는 사람들이 많은 원인은 우리나라와 외국과의 다른 차이점이 거기에 있어. 주택은 여러 가지 참고할 사항이 많기 때문에 옛 조상님들도 주택을 지을 때 여러 가지 장점과 단점을 봐가지고 주택을 지어왔는데, 앞에서 설명한 이 내용을 잘 참고를 했으면 좋겠어.